안녕하세요. 지식생활 시청자 여러분, 영양의학과 전문의 이성민입니다. 지난 2편에서는 마늘이 단순히 맛있는 양념이 아니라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건강 효과를 가진 식물성 약이 될 수 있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파헤쳐 봤죠. 생마늘의 알리신이 가진 강력한 항균력부터 익혔을 때 생성되는 혈관 청소부, 아조엔, 그리고 노화 방지에 탁월한 흑마늘의 효능까지 마늘의 무궁무진한 변신 능력에 다들 놀라셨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의 주방이 단순한 요리 공간을 넘어 건강을 위한 작은 실험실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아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마늘의 힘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늘의 효능을 100배, 아니 1000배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기막힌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음식 궁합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오래전부터 마늘과 특정 식재료를 함께 먹어왔는데 단순히 맛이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현대 과학이 이제야 밝혀내고 있는 놀라운 지혜와 시너지 효과가 숨어 있었죠. 왜 우리 할머니들은 감기에 걸리면 마늘을 듬뿍 넣은 국을 끓여주셨고, 왜 고기를 먹을 때 꼭 마늘을 같이 구워 먹었을까요? 오늘 그 해답을 속 시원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우리가 무심코 함께 섭취했던 것들 중에 오히려 마늘의 효능을 방해하거나 심지어 우리 건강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최악의 궁합도 존재한다는 점을 아셔야 합니다. 특히 건강을 위해 마늘즙이나 마늘 보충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은 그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 잘못된 정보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지식생활 3편에서는 마늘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환상의 짝꿍 음식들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피해야 할 진정한 최악의 궁합의 정체를 명확하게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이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관리 수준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그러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 편 알림을 위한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마늘의 재발견 함께 떠나볼까요? 과학이 증명한 최고의 음식 궁합. 자, 이제 마늘의 효능을 더욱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최고의 음식 궁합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단순히 맛의 조화를 넘어 과학적인 원리로 우리 몸에 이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기막힌 조합들이 존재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식탁에 늘 함께했던 지혜 속에는 깊은 과학적 의미가 숨어 있었습니다. 마늘과 돼지고기 알리티아민의 기적. 여러분, 돼지고기 드실 때 마늘을 함께 구워 드시거나 마늘 양념에 재운 돼지고기 요리를 즐겨 드시죠? 이 조합은 단순히 맛있는 것을 넘어 과학적으로 가장 확실하며 중요한 음식 궁합 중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알리티아민이라는 놀라운 화합물 때문입니다. 돼지고기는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와 신경 기능에 필수적인 비타민 B1, 즉 티아민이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비타민 B1은 우리가 섭취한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신경세포의 정상적인 기능 유지에도 필수적입니다. 이 비타민이 부족하면 피로감, 무기력증, 집중력 저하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타민 B1에는 한 가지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수용성이라는 점입니다. 수용성 비타민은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이 낮고 쉽게 소변으로 배출되어 버립니다. 우리가 아무리 비타민 B1이 풍부한 음식을 먹어도 그중 많은 양이 흡수되지 못하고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는 뜻이죠. 이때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이 등장합니다. 마늘을 으깨거나 다졌을 때 생성되는 알리신은 마치 마법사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알리신은 돼지고기 속의 비타민 B1과 결합하여 알리티아민이라는 전혀 새로운 화합물을 형성합니다. 이 알리티아민은 일반적인 비타민 B1과는 달리 지용성으로 변환됩니다. 지용성이 된다는 것은 물에 잘 녹지 않는다는 뜻이고, 이는 우리 몸의 지방 조직에 쉽게 흡수되어 축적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결과적으로 알리티아민은 표준 비타민 B1에 비해 체내 흡수율이 10배에서 20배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흡수율이 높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몸이 비타민 B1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향상된 흡수율 덕분에 알리티아민은 에너지 생성을 극적으로 향상시키고 우리 몸의 피로 회복과 체력 증진에 폭발적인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이 돼지고기와 마늘을 함께 먹었을 때 느껴지는 그 활력은 바로 이 알리티아민 덕분인 것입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피로 회복을 위해 맞는 마늘 주사의 주성분 중 하나가 바로 이 알리티아민의 유도체입니다. 링거를 통해 직접 투여하여 빠른 피로 회복 효과를 기대하는 것이죠. 우리가 식탁에서 마늘과 돼지고기를 함께 먹는 것이 바로 이 마늘 주사의 원리를 일상에서 실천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돼지고기를 드실 때는 꼭 마늘을 곁들여 드시고 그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2. 마늘과 기름 아조엔의 보고. 지난 2편에서 마늘을 기름에 볶거나 튀길 때 아조엔이라는 성분이 생성되어 심혈관 건강에 좋다는 말씀을 드렸죠? 이 조합은 단순히 마늘을 부드럽게 만들거나 풍미를 더하는 것을 넘어 그 자체로 마늘의 유익한 효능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궁합입니다. 기름은 마늘 속 알리신이 아조엔으로 변환되는 데 필요한 지질 환경을 제공하는 반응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아조엔은 혈소판이 서로 엉겨붙어 혈전을 형성하는 것을 강력하게 억제하는 항혈전 작용을 합니다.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주요 원인인 혈전은 혈관을 막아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늘을 건강한 기름, 예를 들어 올리브유나 카놀라유에 볶아 섭취하면 아조엔의 생성을 촉진하여 혈액을 맑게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아조엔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기여하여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 증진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마늘 기름을 활용한 파스타나 볶음 요리는 맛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마늘과 꿀 진정 효과의 달콤한 조합. 마늘과 꿀의 조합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전통적인 민간요법입니다. 특히 기침 완화, 목 통증 완화, 그리고 전반적인 면역력 증진을 위한 효과적인 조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조합을 위해서는 생마늘의 강한 자극을 줄이기 위해 보통 마늘을 찌거나 데쳐서 사용합니다. 꿀 자체는 강력한 항균 및 항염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꿀 속의 과산화수소 성분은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고 다양한 항염증 물질들은 목과 기관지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마늘의 항균 및 면역 증진 효능이 더해지면 그 시너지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마늘과 꿀이 만나면 호흡기 증상을 완화하는 부드러운 시럽 형태가 되는데 이는 특히 건조한 기침이나 목감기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마늘을 꿀에 절이는 과정에서 두 식품의 유익한 성분들이 서로 어우러져 더욱 강력한 건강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환절기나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따뜻한 물에 마늘 꿀절임을 한 스푼 넣어 마시거나 그대로 섭취해 보세요. 마늘과 식초 보존성과 소화 용이성. 마늘과 식초의 조합은 우리나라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마늘장아찌로 우리에게 매우 친숙하죠. 이 조합은 단순히 마늘을 오래 보관하기 위한 방법을 넘어 마늘의 유익한 성분은 보존하면서도 섭취하기 좋게 만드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식초의 산성 환경은 생마늘의 강한 매운맛을 내는 알리나아제 효소를 비활성화시켜 마늘의 톡 쏘는 맛과 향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덕분에 생마늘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마늘장아찌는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알리나아제 효소는 비활성화되더라도 마늘이 가진 다른 유익한 황화합물들은 대부분 보존된다는 점입니다. 즉, 매운맛은 줄어들지만 마늘의 항산화, 항암 효과 등 핵심적인 효능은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죠. 게다가 일부 마늘장아찌에서 발생하는 발효 과정은 장 건강에 유익한 유산균과 같은 미생물을 생성할 수도 있어 소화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늘장아찌는 식사 시 부족할 수 있는 마늘의 섭취량을 보충해 주면서도 상큼한 맛으로 식욕을 돋우는 훌륭한 건강 반찬이 됩니다. 이처럼 마늘은 혼자서도 강력한 효능을 발휘하지만 특정 음식들과 만났을 때 그 힘이 몇 배로 증폭될 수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식생활 속에 이미 녹아있던 이러한 지혜는 현대 과학으로도 그 탁월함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단에 이러한 파워 커플 조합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마늘의 숨겨진 힘을 최대한으로 끌어내 보시기 바랍니다. 최악의 궁합에 대한 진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최악의 궁합에 대한 진실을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인터넷이나 주변에서 마늘과 상극인 음식이 있다거나 특정 음식과 마늘을 함께 먹으면 해롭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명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늘과 만나 해로운 독성 물질을 생성하는 최악의 음식 궁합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일부 자료에서 마늘을 흰빵이나 정제된 곡물과 같은 고탄수화물 식품과 함께 먹는 것을 피하라고 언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마늘과의 화학적 상호작용 때문이 아닙니다. 이들의 주장은 마늘이 건강하지 않은 음식, 즉 정제된 탄수화물이나 고당분 식품과 함께 섭취될 때 마치 연좌제처럼 비판받는 것에 가깝습니다. 흰빵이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들은 그 자체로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영양학적 가치가 낮아 건강에 이롭지 않다는 것이죠. 마늘 자체의 효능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오히려 마늘은 이러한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염증이나 혈관 문제 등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마늘 자체를 특정 음식과 결합시켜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마늘의 진정한 최악의 궁합은 무엇일까요? 바로 다른 음식이 아니라 특정 의약품과의 상호작용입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에 직결될 수 있는 가장 심각하고 명확한 부정적 상호작용은 약리학 분야에서 발견됩니다. 건강을 위해 마늘즙이나 마늘 보충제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 주셔야 합니다. 혈액 희석 효과 가장 중요한 안전경고. 마늘은 혈액 응고를 늦추는 강력한 항응고 및 항혈소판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마늘의 주요 성분인 알리신과 아조엔 등이 혈소판이 서로 엉겨 붙는 것을 억제하고 혈전, 즉 피떡이 형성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효능은 심혈관 건강에 이롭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치명적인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음 고위험군에 속하는 분들은 마늘 섭취에 극도로 주의해야 합니다. 와파린, 쿠마딘, 클로피도그렐, 플라빅스와 같은 처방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 이러한 약물들은 혈액 응고를 억제하여 혈전 생성을 막는 데 사용됩니다. 마늘의 강력한 항혈소판 효과가 이들 약물의 작용을 더욱 증강시켜 통제 불능의 출혈이나 멍의 위험을 위험 수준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상처에도 피가 멈추지 않거나 잇몸 출혈, 코피, 심지어는 내부 장기 출혈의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매우 심각한 부작용이므로 절대로 고용량의 마늘 보충제를 이들 약물과 병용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마늘 섭취 여부와 양을 결정해야 합니다. 매일 아스피린을 복용하는 분들, 아스피린 역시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 목적으로 저용량 아스피린을 매일 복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마늘과 아스피린을 함께 복용할 경우 혈액 희석 효과가 지나치게 증폭되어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수술이나 치과 시술을 앞둔 분들, 모든 종류의 수술이나 치과 시술을 앞두고 있다면 수술 중 또는 수술 후 과다 출혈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 최소 1에서 2주 전부터 마늘 보충제 섭취를 반드시 중단해야 합니다. 생마늘을 다량 섭취하는 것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의 항혈소판 효과가 정상적인 혈액 응고를 방해하여 수술 부위의 출혈을 멈추기 어렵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마늘 보충제 복용으로 인한 수술 중 과다 출혈 사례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될 수 있는 부분이므로 수술 전 의료진에게 마늘 섭취 여부를 반드시 알려야 합니다. 혈액 희석제 외에도 마늘은 특정 약물들과 예상치 못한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HIV 치료제 예 사키나비르. 마늘은 HIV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특정 단백질 분해 효소 억제제, 예를 들어 사키나비르와 같은 약물의 체내 흡수를 방해하여 약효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HIV 치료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해당 약물을 복용 중인 환자는 마늘 보충제 섭취를 피해야 하며 마늘을 다량 섭취할 경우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해야 합니다. 결핵 치료제 이소니아지드. 마늘은 주요 결핵 치료제인 이소니아지드의 체내 흡수를 줄여 약효를 저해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결핵 치료는 꾸준하고 정확한 약물 복용이 매우 중요하므로 결핵약을 복용 중이라면 마늘 섭취에 대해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간에서 대사되는 약물 CYP450 경로. 우리 몸의 간은 다양한 약물을 분해하고 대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CYP450이라는 효소 시스템은 많은 약물의 대사에 관여합니다. 마늘은 이간 효소들, 특히 CYP2E1, CYP3A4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마늘이 해당 약물들의 효과나 부작용을 예측 불가능하게 바꾸어 약물 농도를 너무 높게 만들거나 너무 낮게 만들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고혈압약, 항암제, 면역억제제 등이 이 경로를 통해 대사될 수 있습니다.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마늘 보충제를 섭취하기 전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하여 잠재적인 약물 상호작용에 대해 확인해야 합니다. 앞서 생마늘 설명에서 간략히 언급했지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마늘, 특히 생마늘 섭취 시 속쓰림, 가스, 메스꺼움, 설사 등의 위장장애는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부작용 중 하나입니다. 마늘의 강력한 화합물인 알리신은 소화기관의 점막을 자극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생마늘을 섭취할 경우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위벽을 직접 자극할 수 있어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사람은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극도로 주의해야 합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은 생마늘보다는 삶거나 찐 마늘 혹은 흑마늘처럼 부드러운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마늘은 놀라운 효능을 가진 슈퍼푸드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강력한 효능만큼이나 섭취에 주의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거나 수술을 앞두고 있다면 마늘 섭취에 대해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여 안전한 섭취 방법을 확인해야 합니다.
마늘이 우리에게 주는 이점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누리기 위한 가장 중요한 지침은 바로 아는 것과 확인하는 것입니다. 오늘 지식생활 3편에서는 마늘의 효능을 100배, 1000배로 끌어올리는 환상의 짝꿍 음식들을 알아보고 동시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진정한 최악의 궁합에 대한 진실을 파헤쳐 보았습니다. 마늘과 돼지고기가 만나 우리 몸의 피로를 날려버리는 알리티아민을 만들고 기름과 함께 혈관을 청소하는 아조엔이 되는 과정, 그리고 꿀과 식초를 만나 더욱 부드럽고 이로운 건강식으로 변모하는 마늘의 놀라운 능력을 확인하셨죠. 우리 조상들의 식탁에 녹아있던 지혜가 현대 과학으로 증명될 때의 감동은 정말 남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늘 하나에도 이렇게 깊은 과학적 원리와 지혜가 담겨 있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단순히 맛을 넘어 건강을 위한 최적의 조합으로 마늘을 섭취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바로 최악의 궁합에 대한 진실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마늘과 함께 먹었을 때 독성 물질을 생성하는 음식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상식이나 떠도는 소문들은 대부분 마늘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함께 섭취하는 다른 음식의 영양학적 한계나 잘못된 정보에서 비롯된 오해였죠. 그러니 이제부터 마늘을 드실 때 특정 음식과의 궁합에 대해 불필요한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진정한 최악의 궁합은 바로 여러분이 복용하고 계실 수도 있는 특정 의약품과 마늘의 상호작용입니다. 특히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항응고제나 아스피린을 복용 중이시라면 마늘의 혈액 희석 효과가 약물 작용을 지나치게 증폭시켜 통제 불능의 출혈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수술이나 치과 시술을 앞둔 분들 역시 최소 1에서 2주 전부터는 마늘 보충제 섭취를 중단하고 의료진에게 마늘 섭취 여부를 반드시 알려야 합니다. HIV 치료제나 결핵 치료제 등 특정 약물과의 상호작용 또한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마늘이 오히려 독이 되는 안타까운 상황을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 그러니 만약 여러분이 어떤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마늘즙이나 마늘 보충제를 섭취하기 전에 반드시 영양의학과 전문의나 약사와 상담하여 안전성을 확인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소중하니까요. 오늘까지 마늘의 놀라운 효능부터 현명한 섭취법, 그리고 최고의 음식 궁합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마늘은 수천 년간 우리 인류의 건강을 지켜온 강력한 식품입니다.
그 안에 담긴 무궁무진한 힘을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지혜가 중요하죠. 하지만 여기서 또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이렇게 좋은 마늘, 그럼 누가 먹어도 다 이로운 걸까? 안타깝게도 어떤 분들에게는 이 좋은 마늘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늘 섭취 시 나타날 수 있는 속쓰림, 위장 장애 같은 일반적인 부작용부터 과민성 대장 증후군 환자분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점, 그리고 지긋지긋한 마늘 냄새를 없애는 실용적인 꿀팁까지 저 영양의학과 전문의 이성민은 다음 마지막 4부에서 마늘 섭취 시 반드시 알아야 할 부작용과 주의사항들을 더욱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마늘을 더욱 안전하고 현명하게 즐기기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우리 지식생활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하고 검증된 정보를 꾸준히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 지식을 한 뼘 더 성장시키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4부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도 건강하시고 활력 넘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 편 알림을 위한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